가보겠습니다.
자, 잘 모아서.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아! 아!
땅 <laughs> 넣었어.
오.
오늘은 아주 간단한 계란카츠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 들어봤어요?
아, 예. 돈카츠는 들어봤죠?
그렇지, 맞아.
돈카츠.
이런 카츠를 이용해서 간단한 간식도 괜찮지만은 우동에 토핑해도 되고요, 덮밥에 토핑해도 돼요.
예. 그렇죠, 그렇죠.
한번 드셔볼게요. 만들어 볼게요.
네, 드셔보세요. <laughs>
<laughs> 기름은 미리 좀 올려놨어요.
네.
계란을 빵가루에다 하나 톡 넣고, 터지면 안 되니까 위에 빵가루를 이렇게 붓습니다.
넣고. 아, 계란 좋다. 신선하다. 네. 아.
튀김 온도를 확인해야 되는데 빵가루를 이렇게 떨궈서 바닥에 닦고 올라오면은 다 된 거예요.
네네. 아.
화산처럼 숨겨놓은 달걀을 흰자가 터지지 않게끔 넣어 보겠습니다.
네. 야, 이게 지금 중요하네.
이게 중요하지. 가보겠습니다.
자, 잘 모아서.
잘 모아서.
오, 오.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아! 아!
내가 힘이 너무 셌던 모양이야.
나 못 봤어.
땅 <laughs> 넣었어.
오.
양배추가 있으면 양배추를 썰어도 되지만 저는 로메인이 있어서 로메인을 준비하겠습니다.
네.
자, 얇게 까치랑 같이 먹으면 신선하고 맛있어요.
야, 고소하게 잘 익어지고 있어요.
잘 되고 있어요.
아, 잘 튀겨진다. 잘 튀겨져.
오, 겉이 바삭바삭해졌죠?
와. 네.
그러면은 건져서 기름 좀 쭉 빼겠습니다. 기름 좀 빼고, 자, 이렇게 기름 뺀 것을 싹 올려주고,
오. 네. 이야, 비주얼 나오네, 이게.
<laughs> 케첩만 뿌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얘가 속이 어떤 모양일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궁금해요. 지금 잘 익어졌을지 아니면 반숙일지.
예, 예, 예. 짠, 까실까실.
가실가실 해가지고 쭉 배웠어요.
짠. 오,
오, 대박이다.
너무 잘 됐어요.
열렸네, 열렸어, 열렸어.
너무 잘 됐어요. 이거는 양상추랑 이렇게 같이 로메인이랑 같이 이렇게.
오, 야. 이게 있어요, 말? 오, 먹고 싶. 난 이미 먹고 있어, 지금.
너무 맛있어. 어떡해? 이래도 되는 거야? <laughs>
내 포크 누가 치웠어, 지금?
자,
어?
너무 맛있다, 진짜.
어! 계란인데 돈가스 씹는 기분이야. 이거는 사기야! 사기꾼!
<laughs> 너무 맛있으면 되지 뭐.
맛있으면 됐지.
<laughs>